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당나라 시인 두보의 한시 춘망을 감상하겠습니다. 춘망, 봄풍경. 이 시의 형식은 오원율시이고요. 주제는 전란에 대한 고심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국파산하제, 성춘 초목심. 나라가 파괴되어 산과 내만 남았고 장안성의 봄이 오니 초목만 무성하네. 감시 화천루, 한별조경심. 어려운 시절 알고 꽃은 눈물 흘리고 이별이 원망스러워 새들은 놀라네. 봉화연삼월, 가서 저 만금. 봉화가 연이어 석 달이나 피어오르니 집에서 온 편지는 만금의 값어치가 있네. 백두소갱단, 혼욕불승잠. 흰머리 긁어대니 숱이 더욱 적어져 그야말로 이제는 비녀조차 꽂을 수 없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국파산하제, 한자 뜻은 나라국, 깰파, 매산, 물하, 이슬제. 해석은 나라가 파괴되어 산과 내만 남았고, 성춘 초목심, 한자 뜻은 성성, 봄춘, 풀초, 나무목, 우거질 심. 해석은 장안성의 봄이 오니 초목만 무성하네. 이 성은 이제 장안성이라 그랬는데 이때 그 난리가 어, 안록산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장안성을 점령했습니다. 장안성이 그 당시 이제 수도였으니 사실은 나라가 어, 망한 거죠. 이때 이제 두보는 이제 반란군한테 잡혀가지고 장안성에 있을 당시였습니다. 감시화천루, 한자 뜻은 감응할 감, 시대시, 꽃화, 흩뿌릴 천, 눈물루. 해석은 어려운 시절 알고 꽃은 눈물 흘리고. 여기 감자를 어, 감응할 감자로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한별 조경심, 한자 뜻은 원망할 한, 헤어질 별, 세조 놀랄경, 마음심. 해석은 이별이 원망스러워 새들은 놀라네.
봉화연 삼월. 한자 뜻은 봉화봉, 불화, 이따을연, 석삼, 달을. 해석은 봉화가 연이어 석 달이나 피어오르니 가서 저 만금, 한자 뜻은 집가, 편지서, 해당할 저, 일만만, 돈금. 해석은 집에서 온 편지는 만금의 값어치가 있네. 이때 두보는 이제 장안에 잡혀있고 가족들은 다른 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백두소갱단, 한자 뜻은 흰백, 머리두, 긁을소, 더욱 갱, 적을단. 해석은 흰머리 긁어대니 숱이 더욱 적어져. 이제 머리를 긁어 긁는다 하는 것은 이제 고민을, 걱정을 그만큼 많이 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어, 머리가 이제 더욱 숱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혼욕 불승잠. 한자 뜻은 그야말로 혼, 장차욕, 안일불, 견딜성, 비녀잠. 해석은 그야말로 이제는 비녀조차 꽂을 수 없네. 이때 혼자를 이제 강조의 의미, 그야말로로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국파산하제, 성춘초목심. 나라가 파괴되어 산과 내만 남았고 장안성의 봄이 오니 초목만 무성하네. 감시화천누, 한별조경심. 어려운 시절 알고 꽃은 눈물 흘리고 이별이 원망스러워 새들은 놀라네. 봉화연삼월, 가서 저 만금. 봉화가 연이어 석 달이나 피어오르니 집에서 온 편지는 만금의 값어치가 있네. 백두소갱단, 혼욕불승잠. 흰머리 긁어대니 숱이 더욱 적어져. 그야말로 이제는 비녀조차 꽂을 수 없네.